장경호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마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 중인 장경호 의원입니다. 먼저 비상계엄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대한민국이 혼란의 위기에 빠졌으나 다행히 국회의 신속한 대처로 비상계엄이 해제되고 현재는 대통령 탄핵이라는 정치적 소용돌이 국면에 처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결정으로 빠르게 안정의 시대가 오길 바라며 오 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본 의원은 오늘 평화동 제일 아파트 코앞에 있는 공공하수처리 시설인 제삼 중계펌프장의 악취에 대해 십수년간 고통을 호소한 시민들의 분노에 찬 목소리와 익산시와 위탁관리업체의 무성의하고 무책임했던 행위에 대해 지적하고자 합니다. 어, 지난 수년 동안 평화동 제일 아파트 인근에서 발생한 악취 민원은 백삼십칠 건으로 대부분의 주민들은 악취의 주범을 제삼 중계펌프장으로 지목했습니다. 아, 그러나 시청 소관부서에서는 측정 대행업자들의 수차례 악취 농도 측정이 기준치 이하이며 악취 원인으로 중계펌프장이 아닌 또 다른 원인이 있을 거라는 답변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아, 이에 본 의원은 제삼 중계펌프장 복합 악취 측정 채취일과 민원 발생일자와의 인과관계를 살펴봤습니다. 악취 채취 횟수는 지난 이십일 년 사 회, 이십이 년 사 회, 이십삼 년 십 회, 이천이십사 년 십일 회, 보건환경연구원이 최근 십일 회를 실시했습니다. 아, 최근 삼 년간 펌프장 악취 민원 접수 현황을 보겠습니다. 아, 먼저 이십삼 년 구월 오, 육, 칠 일 악취 민원이 발생했고 채취 일자는 민원 발생 앞뒤인 팔월 십팔 일과 구월 십오 일 실시했습니다. 아, 총 육십사 건의 민원 중 측정 횟수는 이십육 회이고 악취 측정 채취일과 겹치는 날은 단 네 건에 불과하며 분석 결과는 기준치 미달로 정상 수치라고 나왔습니다. 아, 바람 방향에 따라서 악취 발생이 달라지는 이유에서인지 측정한 날짜만 피해서 민원이 발생한 건지는 알 수 없으나 이러한 점을 비춰볼 때 채취 결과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무튼 측정한 날 이후에도 악취 민원은 꾸준히 제기됐고 분석 결과 기준치 미달이라는 수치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지난 구월 이십사 일 수탁사와 시청의 믿을 수 없는 답변에 의구심이 든 본 의원과 도의원 그리고 주민들은 전북특별자치도 보건환경연구원의 악취 측정 현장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검사 결과 복합 악취 기준치인 삼백보다 무려 일곱 배가 넘는 이천팔십으로 측정되면서 주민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이후 구월 삼십 일 본 의원과 주민들 그리고 행정, 수탁기관의 배석하에 대표적인 악취물질인 황화수소 수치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황화수소는 하수도공사 인명사고의 원인이 되었던 대표적인 인체 유해물질로 배출구에서 사십사 점 오육 피피엠의 수치가 검출돼 악취 방지 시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황화수소는 저농도 노출 시에도 눈과 호흡기 점막을 자극해 심각한 통증을 유발하며 고농도 노출 시에는 호흡곤란과 질식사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악취 방지시설 배출구에서 채취한 악취 시료 검사 결과를 보면 앞서 실시한 검사들이 얼마나 부실하게 진행되었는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후 익산시는 보건환경연구원과 전문가의 조언으로 약품 투입 공정 개선에 따라 복합 악취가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기분해 방식을 추가 설치하고 내년도 예산안에 실시간 악취 모니터링 전광판 설치로 제삼 중계펌프장 악취 민원에 신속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더불어 시설물 관리 강화 운영에 대해서도 분석 횟수와 협잡물 관리 주기를 늘릴 거라고 전해왔습니다. 주민들의 민원이 있었던 수년 전부터 당연히 이렇게 했어야 됩니다. 지난 수년간 인근 주민들은 제삼 중계펌프장에서 배출한 악취로 고통을 호소해왔고 일상생활의 불편함과 수면 장애 등의 민원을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탁사가 제출한 검사 결과를 토대로 주민들보다 업체만의 입장만을 대변하는 익산시의 대응에 주민들은 현재도 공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이러한 주민들을 위한 피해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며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